급여를 기납부세액이 얼마예요? 12만이니까 이 사람 6개월 일했으니까 한 달에 2만 원씩 뗐던 거 아니야. 12만 원을 내어놨어요. 근데 결정세액은 얼마입니까? 계산해보니까 6개월치를 해서 계산해보니까 결정된 세액이 얼마입니까? 너가 정말 요 소득에 대해서 내야 될 세금은요? 그러면 환급세액이 뭡니까? 7만 원을 회사, 그죠? 퇴사할 때 요 금액을 뭡니까? 네, 가져놓는 모양이에요. 그러면 세무서에 이미 납부된 금액 얼마가 될까요? 5만 원이에요? 7만 원이에요? 5만 원이다. 그죠? 알겠죠? 내가 내어놓은 거는 얼마입니까? 이렇게 보면. 그죠? 5만 원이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런 의미를. 근데 만약에 결정세액이 제로라면 어떻게 됩니까? 전부 다 다 받아놓는다. 그죠? 요걸 이제 조금 이해하시고요. 요걸 다시 돌아가서 말씀드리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 연말 중도퇴사자의 연말정산을 실시하였다. 그리고 3월 급여대장을 만들고, 3월 급여대장이 왜 중요할까요? 퇴사자의 연말정산은 언제 합니까? 최종급여를 받을 때니까 급여대장을 작성하고 3월 귀속 3월 지급분에 대해서 원천세 신고서를 작성해 보세요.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 두 개의 말이 뭐 어떤 의미인지 한번 볼게요. 자, 3월 급여대장 작성 시 중도퇴사에 대한 연말정산 금액을 뭡니까? 급여대장에 뭡니까? 반영하기로 하고, 이 말은 원체 안 주니까 뭐야? 아예 급여대장에서 뭡니까? 연말정산한 결과물을 아예 붙여주게끔 프로그램이 뭡니까? 이전에 그런 문제가 있어서 아예, 그죠? 프로그램이 그렇게 설계되어 있는 거야. 어떤 의미인지 알겠죠? 아예 연말정산할 때 그 금액이 자동으로 반영하게 하면 안 주고 이런 거 자주고 할 게 없지 않느냐. 그래서 급여대장에서 반영하기로 하고, 만약에 원천징수 상황신고서에서 환급 발생 시 4월 2월 하기로 한다. 다음 달로 넘긴다. 이 말이 뭐냐면 지금 12만 원은, 아니 아까 전에 60만 원은 지금 현재 세무서에 내어놓은 상태죠. 그럼 세무서에 신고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자한테 내어놓은 거 보니까 세금이 한 푼도 안 돼요. 그럼 얼마를 돌려받아야 돼요? 60을 돌려받아야 된다 이거죠. 60을. 그러면 누구한테 돌려받아야 돼요? 원칙은 세무서에 돌려받는 거 아닙니까? 세무서에 신고해서 낸 거 안 되니까 돌려주세요. 그리고 근로자한테 해야 되는데요. 그 신고 절차의 사항이 기간이 꽤 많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그렇게 하지 않고 어떻게 하냐면, 기업은 매달 뭡니까? 다른 세목에서 원천징수 가능한 소득에 대해서 원천징수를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돌려받는 것을 어떻게 돌려받냐면 신고해서 세무서에 돌려받는 게 아니고 내는 거에서 뭡니까? 공제해서 차감해서 내는 형태로 상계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게 편하지 않습니까, 서로?
어차피 다른 원천세 낼 게 있으면 그걸로, 그죠? 내가 원천세가 만약에 돌려받을 게 60만 원이라 가정할게요. 근데 이번 달에 다른 사람한테 원천세 띈 거 보니까 100만 원 뗐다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건 40만 원면 내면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돌려받을 금액이 60인데 내가 이번 달에 원천 징수한 금액이 40만 원밖에 안 된다면 어떻게 됩니까? 그죠? 다음 달에 넘겨가지고 20만 원을 추가적으로 뭡니까? 받아 먹는다는 말이 뭡니까? 환급 발생 시 전액 차월 이월하기로 한다. 그죠? 요 의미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요 의미가 뭔지 몰라서 굉장히 힘들어하는 분이 많아서 실무를 안 해보면 당연히 모르죠. 그래서 제가 말로 일단 설명을 드렸어요. 근데 해보면 금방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퇴사자는 요거, 지금 요걸 해보는 거야. 그럼 퇴사자는 연말정산할 때 순서가 있습니다. 퇴사자는요, 첫 번째가 뭐냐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거, 사원 등록에서 있죠. 퇴사 일자를 먼저 찍어야 됩니다. 순위가 1순위가 이 순서를 지켜야 됩니다. 사원 등록에 퇴사 일자를 먼저 찍습니다. 입력합니다. 그게 가장 먼저 해야 될 1순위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요. 그럼 1단계 했고 2단계는요. 급여대장을 만들어요. 최종 급여대장을 만들어요. 그럼 급여대장에 뭐를 솎아내겠다는 겁니까? 급여대장에다가 연말정산한 금액을 뭡니까? 반영을 시키겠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반영을 아예, 그죠? 그다음 세 번째가 바로 원천세 신고서. 신고서를 작성하는 요 단계. 요 단계에 의해서 퇴사자의, 그죠? 우리가 실기가 행해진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여기에서 퇴사자가 오랜 근무자라면 퇴직금을 주잖아요. 퇴직소득세에 대한 있죠. 그 formatting을 하나만 딱 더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예, 근로소득에 대한 연말정산 자료 하나 하고 이 사람이 퇴직금에 대한 있죠. 세금에 관계된 거 두 개를 딱 해서 있어야 되죠. 그래서 퇴사자에 깔끔하게 4대 보험하고 딱 깔끔하게 하는 그런 어떤 내부적인 있죠. 업무 프로세스를 하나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언제까지, 그죠? 질질질 흘리고 업무를 볼 수 없는 거잖아요. 깔끔하게 뭡니까? 퇴사자가 딱 발생하면 두루룩 해서 딱 깔끔하게, 그죠? 탁탁탁 끊어내는 그런 프로세스를 회사에서 내부에 만들어야 돼요. 근데 의외로 없는 회사가 너무 많아요. 가보면. 대충대충. 그렇게 우리 쪽의 업무는 대충대충이라는 게 없습니다. 대충대충 하다가 뒤통수 맞아요. 뒤통수 맞는 게 뭐냐면요. 바로 금전상에, 그죠? 굉장히 막대한 손해를 입게 되는 거죠. 세무 업무라는 건 뭐냐면 결국은 기한과 기간과 기한이 있는 거잖아요. 그 기한 어기게 되면요. 세무조사의 tax risk가 굉장히 있죠. 높아지게 됩니다. 그런 점에서 꽤 중요한 개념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해볼게요. 자, 일단 세 번째 문제를 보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뭘까요? 퇴사자하고 하면 이제 일단 사원 등록에서 퇴사일자를 찍습니다. 자, 여기 나가서 사원 등록에 갑니다.
그리고 이자가 퇴사했다는 것을 여기에 찍어줘야지 뭐야. 우리 프로그램에서는 얘가 퇴사자구나 인지하고 모든 퇴사자의 이후 프로세스를 수행하게 되는 거예요. 여기 퇴사일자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죠? 여기 2017년 3월 31일 이렇게 찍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요. 여기 위쪽에 보면요. 이렇게 이 프로그램 왜 분홍색을 이렇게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여자분을 많이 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 하여튼 퇴사를 했다. 이렇게 분홍색, 그죠? 분홍색으로 쫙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베이스가 엄청으로 되어 있죠. 이건 퇴사자의 얘기예요. 이렇게 했죠? 먼저 하나 찍고, 그럼 두 번째가 뭡니까? 연말정산을 해야 되죠. 퇴사일까지의 회사가 지급한 급여에 대해서 원천징수에 대한 있죠. 정산행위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급여자료 입력 그 다음에 합니다. 3월에서 3월 30일, 그리고 3월 31일 하겠습니다. 예 합니다. 불러왔죠, 그죠? 근데 마지막 달은 약간 다르죠, 그죠? 기본급이 뭡니까? 540이고 좀 바뀌었네요. 직책수당은 10만원, 식대가 있고 나머지는요 없으니까 다 지워줍니다. 지워주는 거는 스페이스바, 그죠? 스페이스바 0 하든지 스페이스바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국민연금, 건강보험 147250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서 고용보험 이렇게 고용보험 3만원인가 3만. 자, 주차비 이렇게 돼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점이 있어요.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죠? 이제 소득세 넘어가는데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서 이자가 지금 퇴사자라고 여기 올리니까 이게 그죠? 자기가 인지했잖아요. 그죠? 프로그램에서. 그러면 정산을 하게끔 지가 알아서 뭡니까? 설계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차비의 수당 항목 세금 전에서 엔터를 치거나 중도 퇴사자 정산을 하면 둘 중에 아무거나 하면 연말 정산을 해요. 그러니까 요걸 하든지 요걸 하든지 요 다음에 엔터를 치면 그죠? 지가 알아서 뭡니까? 여기 떠요, 화면이. 그리고 이 화면이 만약에 안 뜬다 하면 여기 위에 있는 거 중도퇴사 정산을 누르면요, 지가 알아서 뭡니까? 화면이 뜬다 이거죠. 이거 화면이 똑같이 어떻게 뜨는지 아시겠죠? 거기 하나 세금의 수당의 세금 전에 항목에서 엔터를 치면 넘길 때 지가 알아서 뭡니까? 한다 이거죠. 그럼 우리는 얼마 내어놓았습니까? 한번 보세요. 소득세 처음에 25, 그 다음에 20만 원에서 45를 내어놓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방소득세도 4만 5천 원, 49만 5천을 내어놓은 거예요. 그런데 얘는 결정세액을 보세요. 있어요, 없어요? 결정세액이 지금 이걸 읽어내는 방법이, 결정세액이 보면 없다 이거죠. 제로다 이거죠. 왜냐하면 이 소득에 대해서 부양가족별로 해서 쭉 계산해 보니까 있다 없다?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나는 얼마를 내어놓은 거예요? 45만 원하고 지방소득세 4만 5천 원을 내놓은 상태죠. 전부 다 환급이 얼마를 받는단 말이야. 49만 5천이 마이너스잖아요. 그죠? 이만큼은 전부 다 석 달 일하고 다 돌려받아야 된다. 그죠? 이걸 돌려받아야 되는데 안 받고 오는 사람이 많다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백수였다면 이 돈은 누구한테 있습니까? 회사에 있죠. 그런 돈 얼마나 많은 줄 알아요? 어? 그런 돈이 많겠죠. 굉장히 많아요. 뭐 큰 회사는 몇 천만 원도 됩니다. 그러다가 안 찾아가면요, 2년이 지나면요, 소멸시효 완성을 시켜가지고요, 제가 전부 다 전입해서 다 쓰고 해요. 그런 게 많아요, 보면. 그러면 안 되지만 연락이 안 되는 사람도 있거든요. 저도 그렇게 했는데 이런 거 보면 몇백만 원씩 되거든요. 1년에 꼭 보면 계좌 보내요. 계좌가 안 되는 데 있어요. 정산해서 계좌로 등록된 계좌로 보는데 계좌가 없다고 하는데 연락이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가끔. 그럼 방법이 없잖아요. 그죠? 아무리 돌려주려고 해도. 그런 사람을 모아도 꽤 몇백만 원 되거든요. 그럼 2, 3년 안 찾아가면 모아가지고 전입해서 뭡니까? 뭐 회식비를 쓴다든지 뭐 그렇게 했던 경우도 많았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보면 이 금액을 입력하는 것도 귀찮아. 그냥 급여에 지가 알아서 뭡니까? 반영해 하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에 급여 반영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밑에 탭을 누르면 자동적으로 별도의 칸에서 뭡니까? 예, 중도정산소득세, 중도정산 지방소득세라고 해서 49만 5천 원이 붙여주고, 마이너스니까 붙여주는 거죠. 그렇죠, 그죠? 그렇게 함으로써 더 퇴사할 때 요만큼을 더 지급해서 줄 때 주고, 그때 뭘 하는 겁니까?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을 뭡니까? 원래는 같이 줘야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근로소득 원천징수 해서 여기서 뭡니까? 1호에서 정별인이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하면. 지금은 출력이 안 되는데 인쇄를 해가지고요. 출력을 하면 여기에 이 사람에 대해서 49만 5천 원 요 내역이 있잖아요. 요걸 전부 다 영수증이 끊기거든요. 그럼 그걸 가지고 가서 뭡니까? 결국은 이제 요걸 가지고 와서 퇴사할 때, 그러니까 퇴사자 하는 요걸 가지고 결국은 정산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중도 입사자가 있으면 여러분이 담당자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전근무지 있으시죠? 전근무지 원천징수 영수증 나중에 정산한 거 하나 내어주세요. 이렇게 하면요. 올해 우리 회사에서 연말 정산을 하게 할 때 올해 우리 회사에 준 급여도 있지만 전근무지에 있는 걸 같이 받아가 뭡니까? 합산해서 뭡니까? 신고할 의무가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신고 의무가 행해집니다. 그렇게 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여기 됐죠, 그죠? 그러면 뭐 해야 됩니까?
원천세 신고서에 이걸 이 사람은 퇴사할 때 퇴사했어요라고 신고해야 되죠. 그죠? 그러면 여기 나가셔가지고 원천세 갑니다. 3월달, 그죠? 3월달 귀속을 볼게요. 03. 엔터 한번 봅니다. 3, 03 엔터 치면 자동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한 명 마지막 3월달에 일했을 때 정비례한테 총지급했고 요 금액이 뭐야? 중도퇴사가 바로 한 명 연말정산이 나중에 계속 근무자 건 거야. 요 칸이 중도퇴사자가 여기에 칸이 되는 거예요. 이 사람한테 총 지급한 건 1420원이고 1420만 원이고 얼마를? 45만 원을, 그죠? 돌려줘야 돼요. 그래서 이미 낸 거 있죠? 그 돌려주세요란 말이에요. 그러면 세무당국이 돌려받아가지고 결정해서 하는데 시간이 걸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만약에 다른 소득이 있으면 사업소득이랄지 다른 있죠. 일용직이랄지 이런 게 있어가지고 원천징수를 했다라고 가정할게요. 그럼 만약에 사업소득자가, 그죠? 일 시키고 만약에 10명한테 요번에 5천만 원 하면서 원천징수를 80만 원 했다 할게요. 그럼 80만 원 어떻게 되는 보세요. 80만 원을 딱 치면 뭡니까? 이거는 엔터를 치면 어떻게 됩니까? 어차피 돌려받을 거 45가 있고 내야 될 거 어떻게 됩니까? 80 있는 거죠. 그러면 자동적으로 퉁쳐서 뭡니까? 당월에 45만 원이 조정이 되었고 나머지는요? 35만 원만 내게 된다. 요걸 요렇게 신고하면 뭡니까? 세무당국이 안다고요. 그래서 너가 원래 내가 돌려줘야 되는데 낼 거랑 퉁쳐서 요만큼만 냈으니까 뭡니까? 확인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내가 다른 원천징수가 80이 안 되고 30만 원밖에 안 된다면 어떻게 되냐 이거죠. 그죠? 30만 원밖에 안 된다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럼 올해에서 돌려줄 수 있는 금액은요? 45를 돌려받았는데 30만 퉁쳐서 지금 여기 보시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보면 20번이 뭐야? 4월, 2월 환급세액이라 되죠? 이만큼이 다음 달에 뭡니까? 환급 받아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다음 달에 신고서를 펼치면 전월 미환급세액인 거, 요 칸의 위치를 이해합니다. 전월 미환급세액은 20만 원 있다 하면 여기에 입력하면 됩니다. 지금 만약에 이 지금 3월 달이잖아요. 그죠? 근데 2월 달에 세무서에 받아물 게 있죠. 있었다면 이 금액이 20만 원 있었다면 전월 미환급세액 20이 있다면 여기에 뭡니까? 입력을 하게 되면 됩니다. 그럼 여기 20만 원을 전월 미환급세액이라는 말이 있으면 이렇게 되면요. 전월 깎아 먹을까 하고 요번에 뭡니까? 그래서 보통 다음 달에 80만 원이 하면 어떻게 됩니까?
80만 원이라면 이렇게 되죠. 요번에 낼 게 있다면 전에 못 깎아 먹은 거 20만 원이랑 요번에 깎아 먹을 거 45니까 65를 퉁친 거잖아요. 그러면 80원 15만 원을 뭡니까? 더 내게 되면 저번 달에 못 깎아 먹은 거랑 이번 달에 있죠. 받아 먹을까 해서 퉁쳐서 하게 되는 거고, 만약에 다 못 깎아 먹었으면 2월 돼서 다음 달에 뭡니까? 그죠? 이렇게 되는 다음 달에 내야 될 금액과 상계하는 그런 분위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회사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그러면 회사는 여기에서 급여대장 만들 때, 그죠? 급여대장에 있는 있죠. 요 금액은 뭐를 의미할까요? 이렇게 붙여주는 거는 세무서에서 받아가 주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요. 바로 퇴사자한테 정산해서 뭡니까? 퇴사할 때 미리 선급한다고 보면 됩니다. 선지급을 한다. 어차피 10일날 신고할 때 퉁칠 거니까 퇴사할 때 어떻게 합니까? 회사가 미리 주고 그걸 어떻게 해요? 내가 낼 거랑 거기서 받아 상계하는 그런 구조로 이 금액을 정리하고 있다는 걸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개념 여러분들이 좀 알아주셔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꼭 알아야 될, 그리고 퇴사자에 관한 있죠. 연말정산 등을 해보라 하면 2년에 한 번씩 출제되거든요. 이걸 안 해보면 한 번도 못해요. 힘들어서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요 스케줄에 의해서 한다는 걸 익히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좀 쉬었다가 다른 주제 해보겠습니다.